안녕하세요. 독타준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0월 11일이고요. 지난 6월 26일부터 어제까지 총 106일 동안 시드니 전체가 lockdown이 되었었는데요. 이제 오늘부로 그 lockdown이 해지되는 날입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 400명에서 500명 사이 정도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백신 접종률이 70%가 막 넘고 있으니까 이제 with 코로나를 선언하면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웬만한 식당이나 펍, 그리고 헬스장, 그리고 미용실 이런 것들이 거의 오픈을 하게 되고요. 물론 마스크 착용이라든가 그리고 뭐 그 일정한 거리 유지, 그리고 꼭 반드시 백신 맞은 사람에 한해서 입장 가능하다는 점, 그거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certificate라고 이렇게 핸드폰에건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거를 꼭 지니고 계셔야 어디든 입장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자유의 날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저도 막 어디 쇼핑센터를 나가봐야 되나? City를 한번 오랜만에 구경을 가야 하나? 어디를 가지? 그렇다고 또 beach를 가기엔 너무 날씨가 비도 오고 춥네? 차도 없고, 신랑도 없고, 나 혼자 가면 뭐하나? 막 귀찮네? 이런 온갖 막 정신없는 생각들이 너무 많은데요. 저도 원래 오늘부터 오픈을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지만 저는 쫄보기 때문에 조금 일주일 동안 상황을 좀 지켜보고 싶어서 다음 주부터 오픈하는 걸로 그렇게 공지를 드렸어요. 네. 그리고 꼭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한 열흘 전에 그 사랑니를 이쪽에 뽑았는데 그게 뼈도 좀 깎고 매복 사랑니를 힘겹게 뽑아가지고 조금 생각보다 아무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지금 완전히 좀 제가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못 먹고 말하는 것도 살짝 신경 쓰여 있는 편이라 아마 다음 주면 일주일 더 있으면 완전히 아물 것 같아가지고 지금 준비 제대로 해서 열심히 파이팅 넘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저번에도 살짝 공지 드린 적이 있지만 저는 올해 연말에 애들레이드로 이사를 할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으로도 저희 손님들에게 공지를 드린 상태고요. 그래서 저는 10월 18일부터 12월 18일까지 딱 2달 동안만 시드니에서 이 피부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애들레이드에 계신 분들 혹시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다면, 혹시 피부 관리가 필요하시다면 아마 내년부터는 지금처럼과 같은 이 홈 비즈니스로 조그맣게 차려서 하고 있을 예정일 것 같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연락주세요. 네, 그러면 아직 코로나 확진자가 없는 거 아니니까 마스크 잘 하시고, 그렇다고 막 많이 돌아다니는 것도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지만, 지금 시드니 내에 유명한 식당들은 벌써 다 예약이 다 마감되었다고 하네요. 지금 제 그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도 다들 예약 전쟁이었죠. 다들 그러실 텐데 끝까지 조심하시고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이제 시드니 또 얼마나 더 여름이 더울 거예요. 네, 더운 여름 핫하게 맞이하실 수 있길 그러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락다운 해지 기념해서 짧게 남겨보았고요. 네, 다음 주에 공식적으로 다음 주부터 뵙겠습니다. 네, 그럼 모두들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. Bye bye.